사백삼십 밀리미터가 넘는 기록적인 폭우로 산사태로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서울 도심지로는 거의
이번 폭우로 인한 사망자는 우면산 산사태에서 두 시간 만에 네, 산사태가 발생한 서초구 우면산 주변은 피해 복구 작업.
수도권 집중호우가 오늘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면서.
그제 아침 서울 남부 순환로를 지나던 차량 블랙박스에 찍힌 화면입니다. 차들이 물살을 힘겹게 헤쳐가고 있습니다. 그때 도로 왼쪽 우면산에서 무서운 속도로 토사가 쏟아져 내려오고 앞서가던 차들을 한순간에 집어삼켜버립니다. 우면산 근처 아파트 단지에서 찍은 화면에서도 산사태의 무서움이 드러납니다.
장시간 내린 백사 년 만의 폭우로 전국이 많은 피해를 입었다.
주차장의 차들도 물에 둥둥 떠다니는 신세가 됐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서초구 우면동에 위치한 우면산에 산사태가 발생했다. 트럭 삼천 대 분량의 토사가 덮친 남부순환로, 가장 많은 사망자가 발생한 전원마을 등 서초구 우면산 일대는 아수라장이 되었다. 평소와 같이 출근하던 시민들은 갑자기 밀어닥친 토사에 속수무책으로 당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소방대원들은 하나의 생명이라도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방배동 전원마을에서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주민의 신고를 받고 소방대원이 현장에 출동했다. 갑자기 밀어닥친 토사에 휩쓸려 변을 당한 것으로 추정된다. 육십여 가구가 고립되었던 형촌마을, 발목 부상을 입은 아주머니를 응급처치 후 험한 산길을 넘어 구조하는 소방대원. 다른 구조자를 구조하는 데 늦어질까 발길을 서두른다. 할머니 한 분이 실종되었다는 신고를 받고 소방대원이 현장에 출동했다. 밀려온 토사로 주변 지형이 완전히 바뀌어 수색 작업은 큰 어려움을 겪었다.
할아버지하고 계신 거 어디, 어디까지 계신 거 봤어요? 할머니는 어디, 어디, 최종 할머니 본데 어디요?
우리는 몰라. 그러면 이 땅이 이만큼 없었죠, 처음에는.
지금 말도 못한다. 우리도 완전 집까지 다 차가지고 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지금. 이거 옷도 남의 집에 주택에 가서 얻어 입고 왔다.
아무 준비도 하지 못한 채 몸만 빠져나왔다는 할머니의 말에 마음이 안타깝기만 하다. 다음 날, 도심 옆에서 푸르름과 아름다움을 뽐내던 우면산 곳곳엔 이런 흉측한 모습이 어제 발생했던 산사태의 아픔을 간직한 흉터처럼 자리 잡았다. 남부순환로와 방배동 래미안 아파트 복구에 한창인 사람들. 밤새 쉬지 않고 복구 작업을 계속했는데도 현장엔 고통의 흔적이 가득하다.
래미안 아파트는 산사태로 밀려온 돌과 나무들로 일 층부터 삼 층까지 큰 피해를 입었다. 중장비가 들어갈 수 없는 곳에 소방대원과 군, 경이 동원되어 복구 작업을 하고 있다. 아직도 부족한지 계속 내리는 비로 복구 작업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서울의 모든 소방대원들이 밤도 잊은 채 우면산 현장에 모여 복구 작업을 계속했다. 삼천 대 분량의 토사를 치우고 도로 개통 준비에 한창인 사람들. 소방대원들이 펌프차를 이용해 도로 복구 작업과 세척 작업을 하고 있다. 새벽이 되도록 쉬지 않고 일한 그들의 땀방울로 이튿날 남부순환로는 개통이 되었다. 미처 도움의 손길이 닿지 못했던 곳에 의용소방대원들이 투입되어 복구 작업을 하고 있다. 첫날부터 소방대원들에게 음식을 지원하고 현장에 투입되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준 그들의 마음이 아름답다. 큰 피해를 가져왔던 이번 산사태는 약 사 일 만에 응급복구가 완료되었다. 복구된 현장에 쌓여있는 토사더미와 폐허처럼 변해버린 아파트는 당시의 참혹함이 남아있다. 국가적 재난이었던 이번 산사태가 이처럼 빨리 복구될 수 있었던 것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한 소방대원들의 값진 노력 때문이 아닐까? 그들의 땀방울이 아름답다. 삼십일 일 평촌마을에서 군, 경, 소방관들이 펼쳤던 그간의 노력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마을 주민들이 조촐한 환송회를 열었다.
소방서, 경찰, 우리 공무원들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고생을 해주셔서
저희의 그 뜨거운 땀방울로 여기 계신 형촌마을 여러분의 어, 눈물을 닦을 수 있던, 있었다는 기회를 가진 게 가장 큰 영광입니다.
악몽 같았던 며칠이 지나고 암담한 현실을 사랑으로 밝혀주었던 그들에게 그간의 고마움과 감사함을 마주잡은 손으로 대신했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달려가는
소방대원들의 땀과 눈물로 우리 서초구 구민들, 수해를 입은 구민들의 삶의 터전을 회복을 해줬습니다.
소방관 아저씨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소방관 아저씨들께서 정말 마음으로 몸으로 너무 애써주셔서 저희 지역이 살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우면산 일대가 물난리로 초토화가 됐을 때 가장 빨리 달려와 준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저희들의 수호천사이십니다.